캠핑 빔프로젝터를 찾고 계신가요? 옵토마 PK31은 휴대성과 뛰어난 화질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. 4K 해상도와 1600 ANSI 루멘 밝기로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즐기실 수 있으며 16:9 화면 비율과 20만 대 1 명암비로 영화관 같은 몰입감을 선사합니다.
Artlist.io.
레이저 광원과 HDR10, HLG 지원으로 더욱 선명하고 자연스러운 색감을 경험할 수 있으며 240Hz 주사율과 3D 영상 기능으로 게임이나 영상 감상도 완벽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유선랜과 다양한 외부 연결 포트, 내장 스피커, 넷플릭스, 유튜브 등 스마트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편리함이 뛰어납니다. 사용자들은 화질이 좋아서 만족스럽고 낮은 소비 전력과 조용한 작동, 발열이 잘 잡혀 쾌적한 사용 경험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. 캠핑이나 가정용, 홈시네마용으로 최적화된 이 제품은 휴대가 간편해 언제 어디서든 큰 화면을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.
Artlist.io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